송파구, 여기 강동구, 강동, 송파, 강남구.
음.
이 탄천을 경계로 해서 송파와 강남이 나뉩니다.
비싼 땅을 밟고 있어요.
그리고 그 송파구는 또 이 대로, 이 대로를 경계로 해서 여기는 강동구고요.
신기해.
이 이렇게 엄지손가락 모양으로 송파구에서 강동구 쪽으로 풍납동이 이렇게 삐져나와 있어요. 산이 가리고 있는 이 일대가 백제 땅이었어요. 백제의 당시 한성의 범위. 한성의 범위가 이러하고, 아마도 이 남한산의 줄기가 한강을 향해 이렇게 돌출돼 있는 이 일대까지 이렇게가 당시의 한성의 범위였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. 근데 지금의 한강은 이렇게 흐르지만 과거의 한강은 이렇게 흘렀어요.
음.
과거의 한강은. 그러니까 한강이 풍납토성이랑 몽촌토성에 더 가까이 흘렀어요. 그 강줄기를 막아서 바꾼 게 석촌호수예요.
음.
원래 여기는 하중도였어요. 하중도. 여의도처럼 섬이었어요.
몽촌토성.
롯데타워가 있던 곳은 잠실도라고 해서 뽕나무나 그 누에 고치들 키우던 그런 섬이었고, 그 섬이 이제 한강에, 한강의 유로 정비가 되면서 유치된 거죠. 예, 육지가 되고 지금의 잠실로 개발이 된 겁니다. 그거를 만들기 위한 측량 기술, 토목, 뭐 온갖 수학적인 그런 계산 방법들이 다 동원돼서 옛날에 이런 그
한강은 우리나라에서 네 번째로 긴 강입니다. 남북한을 다 통틀어서 예, 압록강, 두만강, 낙동강 다음으로 네 번째로 긴 강이고, 여기 보시는 것은 그 풍납동 토성하고 몽촌에서 나온 다 진품들 중에 그 풍납동에 있는 경당이라고 했던 아까 그 말씀드린 자리가 있었죠. 거기서 나온 어, 토기들입니다. 백제의 가장 대표적인 토기는 산조끼라고 해서 발 세 개 달린 세발 토기예요. 그 세발 토기가 삼국시대 때 다 나오긴 합니다만 백제가 백 개 정도 나왔을 때 백제가 한 구십 개 정도 됩니다.
음.
그러니까 나왔다 하면은 거의 대부분 거기는 죽음이잖아요. 그래서 다 떠나게 되는데 갈 때 그냥 가지 않죠. 여기 있던 거 중요한 거 다 들고 가잖아요. 책이고.